여러분 안녕하세요. 칠월 이십사일 한절 묵상의 하늘길교회 최낙승 목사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나눌 말씀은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아멘. 평소 저는 워낙 미니멀한 라이프를 추구하는 사람인지라 큰 돈이 필요할 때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가끔씩 보증금 같은 문제로 인해서 큰 재정이 필요할 때가 생기는데요. 몇 달 안에 그 큰 금액을 만들어야 한다는 예상이 들기 시작하면 자꾸 두려워지고 걱정이 앞서게 됩니다. 아무런 변화가 없는 통장 잔액을 자꾸 체크하게 되기도 하고요. 점점 걱정에 잠을 자기가 힘들어집니다. 아마도 사회생활을 어느 정도 해보신 분들이시라면 이와 비슷한 경험을 해보셨을 것입니다. 꼭 돈 문제뿐만 아니라 이런저런 문제들로 인해서 걱정과 불안으로 잠을 이루지 못하고 뜬 눈으로 밤을 새우기도 합니다. 제가 처음 이런 경험을 만나게 되었을 때 제 안의 불안감이 너무 컸습니다. 그리고 정말 큰 스트레스를 받았었는데요. 그러다가 작은 교회 목회를 하게 되고 걱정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또 걱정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경험을 반복하게 되면서 깨닫게 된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 깨달음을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의 빛 되시고 구원 되시고 생명 되시고 능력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반대로 생각하면 제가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이유도 알 수 있습니다. 제 영혼이 하나님을 충분히 신뢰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올해 이월 코로나가 본격적으로 기승 부리기 시작할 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제는 정말 개척 목회를 접어야 할 때가 왔나 보다. 이 상황을 도저히 헤쳐나갈 수가 없다. 그만하는 것이 맞겠다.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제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은 오히려 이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될 것이다라는 약속의 음성이었습니다. 그리고 몇 달이 지나고 보니 정말 뜻밖의 도움들이 있었고 오늘까지도 이런저런 어려움을 헤쳐올 수 있었습니다. 이전에는 생각지도 못한 온라인 예배와 기도회를 시작하게 되었고 또 유월부터는 다시 학교에 나가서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처음 제가 품었던 그 걱정 어린 마음이 무색하게도 하나님께서는 그 음성대로 일하셨고 오늘도 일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있습니까? 저희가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을 신뢰할 기회임을 깨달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시고 또 그분의 일하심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그분의 도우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빛이시고 구원이시고 생명이시고 능력이 되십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기대보다 더 크게 역사하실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가 누구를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무서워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신뢰하기 원합니다. 더욱 신뢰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손에 붙들린 인생 되게 하셔서 주님께서 책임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걱정과 근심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 간절히 구할 수 있는 믿음의 예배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어려움과 역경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실 줄 믿습니다. 이 어려운 시대 가운데 필요한 모든 것을 채우시는 귀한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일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걱정과 근심, 두려움으로부터 자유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